네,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 허브신경과의 이한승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지막 시간인데요.
네.
만성 두통입니다.
네.
잠깐씩 잠깐씩 두통이 오는 분들도 있지만 만성적으로 머리야 머리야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예, 예.
저희 엄마는 저 때문에 그렇게 머리가 많이 아프셨대요.
<laughs> 네.
<laughs> 제 말을 진짜 안 들었거든요.
네.
<laughs> 근데요, 정말로 만성 두통을 달고 사시는 분들은 얼마나 될까요?
네네. 네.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요즘 들어서 더 많아지신 것 같고요. 제 외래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약 20%가 만성두통에 해당되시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네.
굉장히 많습니다.
그 만성 두통은 왜 생기는 걸까요?
사실 간단한 두통이 오래돼서 생깁니다. 말이 좀 우습긴 한데요.
네.
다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긴장성 두통이건 편두통이건 아니면 다른 종류의 두통이건 간에 계속 되다 보면 습관화가 되거든요. 여기 습관화에는 이제 신경의 과민화가 포함이 되고요.
네.
그렇게 과민화되게 되면 쓸데없는 자극을 두통으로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통증으로 느끼지 않을 만한 어떤 자극들, 그런 상황들이 만성화된 상황에서는 그것을 자꾸 두통으로 느끼시게 되는 거죠.
이런 거를 진단하기 위해서요.
네.
어떤 검사를 실시할까요? 보통 본인이 만성 두통이라고 느끼면은 그냥 지나치고 또 약국에서 약 쉽게 살 수 있잖아요.
네. 네네. 예, 예.
검사까지 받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네.
진단하기 위해서는 어떤 검사가 있을까요?
만성두통의 진단은 환자분의 병력에 의지하는 바가 큽니다.
아, 네.
그래서 학회에서도 한 달에 15회 이상 두통이 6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두통이라고 한다 하는데, 이게 이제 서양 기준이거든요.
오, 네네.
그러니까 한 달에 15일이면 한 달에 2주 이상 아프다, 뭐 이런 뜻이 되는데요.
네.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한 달에 20회 이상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 두통이 아니고 그냥 두통처럼 느껴지는 거 아닌가요?
네.
그냥 스트레스성으로?
여기서 환자분과 어떤 보호자분 그리고 의사, 이 3자의 어떤 오해가 발생을 하는데, 사실 우리 사람이 느끼는 거는요, 머릿속에 만들어진 가상 공간에서 모든 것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네.
뭐든지 어떤 종류의 외부건 내부건 어떤 시그널들이 올라가서 뇌의 전두엽에서 만들어진 어떤 합성된 어떤 세계, 거기에서 무언가를 느끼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남들이 보긴 아니라 할지라도 환자분한테는 어쨌든 그 두통은 실재하는 거죠.
네.
그리고 만성 두통의 경우에 극심하다기보다는 은근히 지속되는 타입의 두통이 많은데, 이러한 경우 일상생활은 충분히 하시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주변인이나 보호자분들이 꾀병이라고 낙인 찍어서 환자분들께서 상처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또 두통이 생기고 악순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신경 써서 더 생기죠. 네.
그럼요. 이 만성 두통 치료가 가능할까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네.
처음에 만성화되기 전에 어떤 형태의 두통에서 시작됐느냐를 명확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반복해서 말씀을 하시지만 항상 그 원인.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성두통이라고 할지라도 긴장성 두통이나 근육통에서 시작된 만성두통은 측두부나 후두부 근육을 풀어주는 물리치료나 약을 가지고 치료에 기반을 두게 되고요. 편두통에서 시작된 만성두통 같은 경우에는 편두통 예방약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만성두통을 치료하게 됩니다. 요즘에는 자신의 병력을 잘 메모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게 원인을 찾고 치료를 찾아 나가야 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모든 것들은 다 원인이 있다.
네, 당연하죠.
네, 잠이 참 중요하다. 또 저희가 느끼는 통증 같은 것들을 간과하지 말고 다 전두엽에서 느끼는 거기 때문에 꾀병은 아니다.
네네. 네. 네. 네.
<laughs> 그냥 넘기지 말고 주변 사람들도 좀 도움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일주일에 2번씩 꼬박꼬박 두통이 생기시면 반드시 신경과 전문의의 진료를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네.
참는 것이 능사 아닙니다.
네.
여러분, 정말로 병원 가시면 해결되니까요.
네.
빨리 가셔서 해결 보시고 우리 또 만성두통 없애버리자고요.
네.
네, 오늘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허브신경과의 이한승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귀한 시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